맛있어요? 보여줘야지. 먹는 거 보여줘야지, 수안아. 먹는 거 보여줘야지, 엄마한테. 응. 먹어볼게요, 해야지.
먹어볼게요.
음.
망고맛 맛이에요.
아, 노랑색? 노랑색은 망고 맛이에요?
네.
음. 또 어떤 색깔 먹을 거예요?
파란색.
파란색 보여주세요. 오, 맞네. 파랑색.
파란색은 딸기 맛 맛이에요.
파랑색은 딸기 맛이에요?
네.
헉, 파랑색인데 왜? 바다 맛 아니에요?
네.
음,
그거 먹어볼게요.
음. 네?
그 초록색 먹어볼게요.
네?
얘는, 파란색,
음? 네?
저거 오렌지 맛이에요.
아, 오렌지 맛이구나.
네.
맛있겠다. 핑크색은 안 먹어보나요?
이거 오렌지 먹어볼게요.
어, 응. 오렌지는 오렌지 맛일까요?
아! 아니, 망고맛 맛이에요.
아, 오렌지는 망고 맛이구나.
아, 아니,
보여주세요, 입 안에. 어, 맞네.
아니, 망고고,
네, 네.
이거는 딸기맛 맛이고요.
응,
파란색은, 그냥 입에 똑같이 하는데요.
응. 정말요?
네.
음,
그러면 핑크색깔 먹어볼게요.
네, 네.
핑크색은 딸기맛 맛이에요.
아, 핑크색이 딸기 맛이구나.
네.
아, 맛있겠다.
근데,
네.
입에 똑같이 맛이에요.
음,
다음은 초록색 먹어볼게요.
네.
이거 초록색이에요. 초록색은 달콤한 맛이에요.
음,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노란색 먹어볼게요.
노란색은 바나나인가?
아, 노란색 바나나 맛이에요.
정말요?
네.
달콤해요? 새콤해요?
나 진짜 안에 저 똑같이 이거 바나나 똑같이 맛이에요.
응, 응, 음,
입에 이렇게 달콤하고 이렇게 하고 다음은 쬐끔해요.
음, 음, 음.
다음은 맛있어요. 다음은 이거 마시멜로예요.
마시멜로예요?
네.
음,
이거 그리고 쪼물쪼물하고 다음은 이거 맛있어요.
오, 정말요?
달콤해요. 네.
친구들 안녕. 이제 인사해주세요. 그만 먹고. 수안이.
보라색 먹어볼게요.
그만 먹고 인사해야 돼요, 친구들이랑.
보라색 먹어볼게요.
알겠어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게.
보라색은 이렇게 조금해 이렇게 입에 똑같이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보라색이요.
음. 네.
이렇게 똑같아요.
정말요.
네. 봐봐요. 이거랑 이렇게 똑같아요.
맞네요. 뒤에는 누구예요?
이게 여기요?
네. 네.
이건 여기는 오빠 아기예요.
오빠 아기예요?
네.
오빠 아기를 왜 수안이가 안고 있어요?
만져보세요.
예뻐요. 아, 예뻐요.
귀여워요.
친구들 안녕 인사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
좋아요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